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막 좀 꼭 좀 읽어주세요. 자막 좀 꼭 좀 읽어주세요. 자, 오늘 장 굉장히 힘들었죠? 오늘 장 뭐 안 힘들었다, 오늘 장 상당히 재밌었다, 뭐 이러신 분들도 있겠죠. 있겠어요. 뭐 근데 오늘 장은 뭐 시장 참여자 대다수가 힘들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저희들도 뭐 상승한 종목들도 갖고 있었고 또 그렇지 않은 종목들도 있었고 그렇죠. 오늘 장 자체는 상당히 어려웠어요. 왜 오늘 장이 왜 어려웠냐 이렇게 보면요. 우선 뭐 지수 떠나서 딱 하나 보시죠. <clears throat> 코스피 백구십칠 개 상승, 육백구십사 개 하락입니다. 그러면 거의 네 배수가 하락을 했어요. 코스닥 삼백삼십팔 개 상승, 이것도 막판에 올라온 건 아까 이백 개 정도였는데요. 하락 천이백사십구 개 하락입니다. 그렇죠? 그럼 이것도 거의 한 삼 점 오 배수 정도 하락. 자, 뭐 이 정도로 지금 오늘 하락폭이 깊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천구백 개가 하락을 했었고요. 오늘 한 오백 개 정도가 상승을 했었어요. 근데 아까는요, 이 비율이 더 했어요. 한 팔 대 이 정도까지 갔었습니다. 팔 대 이까지요. 상당히 이제 어려운 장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 장을 보면요, 뭐 이 상승 하락 종목 수를 빼내서 너무 화가 나죠. 일본 니케이 보세요. 일 점 일이. 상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죠. 일 점 영 점 일일 상승 중, 홍콩 항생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중이에요. 아시아 증시가 다 상승 중입니다. 상승 중이에요. 아시아 증시가 다 상승 중인데요. 우리만 이렇게 급락을 했어요. 하락도 아니라 아주 뭐 급락을 해버렸잖아요. 이게 처음에 이제 이 급락 원인이 뭔가를 사실 저도 장중에 굉장히 찾았어요. 그랬더니 이제 트럼프, 트럼프 때문에 위험 요인이 있다. 그렇죠? 트럼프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더, 더 심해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은 좀 낮아지고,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트럼프 위험 요인이라고 그러는데, 그 트럼프 위험 요인이 다른 아시아 나라는 없습니까? 우리나라만 생기는 거예요? 미국도 괜찮았고요. 이 우리 장만 지금 뭔가가 지금 뭔가 꼬였어요. 우리 장만 이게 상당히 뭔가 꼬였어요. 그리고 이제 그 여기 보면은 외인들 활동을 보면요, 코스피는 삼백삼십이억 매도했고요. 선물이 이게 아까 일조 단위까지 나갔었어요. 근데 막판에 좀 줄이긴 했어요. 팔백팔십, 팔천팔백오십오억 정도 매도를 쳤어요. 기관들도 오늘 뭐 코스피, 뭐 코스닥 신나게 매도를 쳤습니다. 신나란 표현이요. 제가 이제 반어법이죠. 반어법. 예.
외인들도 뭐 코스닥 다 매도를 쳤고요. <clears throat> 그럼 도대체 오늘 하락 원인은 뭔가? 뭐 여러 군데 자료들을 뒤져봐도 아직 정확한 원인을 저도 발견한 뭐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그 찾아봐야 됩니다. 이 코스닥이 왜 이제 뭐 이렇게 더 급락을 했는지, 코스피도 급락을 했지만 그 원인은 저도 좀 더 찾아봐야 돼요. 아무튼 간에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우선 지수부터 먼저 분석을 한다면 일단 뭐 코스피가 좀 쉽잖아요. 코스피는 그래도 뭐 괜찮은 거예요. 이 정도면요. 일단 코스피는 삼전이 보합이에요. 삼전이. 삼전이 보합으로 지금 버티고 있고요. 코스피는 삼전이 보합이잖아요. 그렇죠? 하이닉스가 좀 하락을 했어요. 하이닉스가 좀 하락을 했어요. 자, 그런 와중에 지금 이 보면은 코스피는 오일선 이탈을 했어요. 물론. 그러니까 여기 참 여기가 지금 몇 수입니까 지금? 일, 이, 삼, 세 번째인데 여기가 돌파했다가 또 이제 꺾이고 있어요 지금. 근데 아직 코스피는 뭐 이 정도는 버틸만 하죠. 이 정도는 버틸만 해요. 아직 이십일선하고 이제 이격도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횡보만 해줘도 이제 여기 이십일선이 올라올 거 아닙니까? 육십일선도, 육십일선이 소위 추세선이라 그러잖아요. 이게 추세선이 쫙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 잘 올라왔죠. 그러다 평평해졌잖아요, 여기서요. 평평해졌던 게 다시 이제 요 끝이, 초록색 선이, 아니, 핑크색 선이 육십일선. 이 끝이 이제 이렇게 올라가야죠, 끝이. 이렇게 끝이 올라가야 된다. 끝이 살짝 돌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기 시작하면서, 그럼 여기 이십일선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서 코스피는 이렇게, 이렇게만 해줘도 괜찮아요. 코스피는요. 문제는 지금 이제 코스닥인데요. 코스닥. 코스닥은 지금 어떻게 됐냐면요. 저번 저점이, 저번 저점이, 바로 전에 저점이 얼마였냐면, 그, 팔백삼십육 점 일이었죠. 이건 당연히 깼고요. 그 전에 저점이 얼마였냐면 팔백이십구 점 팔일이었어요. 그쵸? 근데 요 저점을 오늘 깼다가, 깼다가 살짝 그 저점 위에서 마감을 쳤어요. 자, 이제 이렇게 마감을 치면 어떻게 되느냐. 한번 이렇게 보죠. 좀 길게 놓고 볼게요. 길게 놓고 이제 좀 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지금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이게 도대체가 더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가 지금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사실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줄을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이를 줄을 그어보면요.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쓰리 바닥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 쓰리 바닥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쓰리 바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세선은 지금 이탈을 했어요. 사실 추세선은 이탈을 했습니다. 지금 어쩔 수 없이 추세선은 이탈을 했다고 보는 거고요. 그렇죠? 추세선은 사실은 이렇게 갔어야 되잖아요. 이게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가서 코스닥이 잘 갈라 그랬으면은 이 추세선 위에 있었는데 추세선은 이미 이탈을 했어요. 그렇죠? 추세선 위에 올라갔다 추세선, 추세는 이탈을 했지만은 요 수평 요것만 지켜주면은 그래도 이제 쓰리 바닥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이 이걸 깨버린다 그러면 이제 이거 뭐 여기까지 안 가겠죠? 이거까지야. 음, 근데 하여튼 여기까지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일단 이제 긍정적인 측면을 본다 그러면요. 일단 이렇게 쓰리 바닥이라는 측면에서 이걸 지지해주고 또 밑꼬리를 달았다. 물론 밑꼬리 단 거 갖고는 사실 몰라요. 근데 하여튼 거래대금이 극심하게 없어요. 거래대금이. 제일 우리나라의 큰 문제는요. 지금 이, 이 지, 지수도 지수지만 이 거래대금이 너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쓰리 바닥을 지지하고 있고 지금 완전한 과매도는 아니죠. 알에스아이를 갖고 제가 과매도를 많이 보는데 여기는 완전한 과매도, 과매도. 그 다음에 반드시 반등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반등이 나왔고 여기 과매도 다음에도 반등이 나왔고 여기 과매도 다음에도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는 완전한 과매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여기서 지금 한, 한 삼, 사 포인트만 덮어줘도 여기 과매도 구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경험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오늘 팔 대 이까지 갔었어요. 하락 종목하고 상승 종목하고요. 그러면 이런 팔 대 이 정도까지 가는 게 보통 지수의 최종 저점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거는 어떤 희망사항을 일단 갖고선 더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지수의 그럼 하락 원인이 뭐냐? 뭐 저도 아직 파악을 못했다 그랬잖아요. 일설에 의하면, 일설에 의하면 금투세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금투세 때문에. 그래서 금투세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가 있는데, 자, 그럼 금투세가 뭐, 금투세 때문에 뭐가 그러느냐? 뭐 이렇게 뭐 하실 수는 있겠죠. 요거는 요렇게 한번 볼게요. 뭐 오늘 얘기 뭐 찌라시에 돌아다니던 내용입니다. 찌라시에 돌아다니던 내용이 뭐냐면 이거예요. 뭐 다 아시는 거지만 너무 너무 큰가요? 요거 조금만 줄여, 줄여서 보여드릴게요. 글자가 너무 큰 것 같아요. 그쵸? 글자가 너무 크니까 보기가 더 동동동동하고 좀, 자, 요거를 글자를 뭐 한 이십 단위 정도로만 줄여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보시기가 좋을 거예요.
자, 뭐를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면 유월 이십칠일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발간한 제이십이 대 국회 조세정책 과성 과제에 따르면 금투세는 국회에서 합의한 사안으로 수년간 연기 또는 전면 철회 시 정책 비일관성에 따른 투자자 및 금융시장 혼란의 불, 부작용이 있다. 나 이분들 뭐 하는 분들인지 모르겠어요. 지금이 혼란한 거지 뭐, 뭐 이거 지금 이거 이상 더 어떻게 혼란합니까? 나 이분들 이거 정말 웃겨 죽겠어요 정말. 지금 뭐 이 이상 어떻게 혼란해요? 이 이상. 응? 또 하나, 이분들 민주당에선 배당 분리과세와 금투세 시행을 당론으로 정했다? 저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진짜로 이렇게 정했으면 민주당 글쎄요. 자, 한번 이렇게 보시죠. <clears throat> 자, 지금 금융, 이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천사백만이라고 합니다. 천사백만인데, 자, 여론조사를 해요. 금투세 시행하는 게 좋겠냐, 안 좋겠냐 하면. 주식 안 하는 사람들은요, 당연히, 아이고, 당연히 과세해야지, 당연히 과세해야지. 당연히 과세해야 된다가 많이 나오는 게 맞아요. 안 하는 사람 숫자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그걸 갖고 국민이 반대한다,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그거 갖고 국민이 반대한다, 이렇게 나와요. 자, 아주 솔직하게 이런 얘기 해볼까요? 법인세를 지금이 뭐 완화한다, 뭐 한다 얘기하는데 법인세 올려야 되냐, 지금 현행대로 유지하느냐, 국민 여론조사 해보세요. 올려야 된다가 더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법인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거기 가입하지, 다니지 않는 사람이 더 많기 때문에요. 여론조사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건 정책적 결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제가 좀, 좀 화가 나서 그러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진짜라 그러면. 두 번째라 그러면은 뭡니까 이게? 자, 천사백만이 지금 다 부자입니까? 제가 말씀드려요. 다른 거는 부자 감, 부자 감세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뭐, 그래서 말, 뭐, 뭐, 예를 들면 상속세 지금 뭐 완화 얘기가 나오잖아요. 뭐 조금 줄여야 된다는 취지에 뭐 저도 일부 공감은 합니다만 분명하게 그건 부자 감세입니다. 그렇죠? 부자 감세예요. 그건 뭐 부자 감세 외에는 다른 시장에 영향이 없으니까요. 근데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요, 이 금융시장 혼란이라는 게 이게 시행하면 더 큰 혼란, 시행도 전에 지금 시행한다는 얘기만 갖고도 이렇게 혼란이 오는데 이거 이상 부작용이 더 어디 있습니까? 이작용이 더 부자, 부작용이 어디 있어요? 이거는 부자 감세가 아니라니까 금융시장 전체가 다 피바다가 되는 일이고요.
그 확률이 높다고 다들 얘기하잖아요. 근데 시행해보고 한다. 아니, 박살 낸 다음에 하겠다는 겁니까? 그리고 천사백만 개미 투자자가 다 지금 부유한 사람들입니까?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다 부자자들이에요? 월급 받으면서 몇 푼 아껴갖고 어떻게 지금 집, 집 부동산 가격은 너무 올라 있으니까 부동산은 못 사고 이걸로 한 푼 두 푼 저축해서 부동산 산다는 건 뭐 꿈도 못 꾸니까 이 주식으로 해서 조금 더 신분 상승, 계급 업그레이드 해보겠다. 이런 꿈을 갖고 여기 와서 하잖아요. 물론 그런데도 대부분 잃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시장을 만들어 놓으면은 이들의 소박한 꿈은, 우리들의 소박한 꿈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민, 이거 전화위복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폭락으로 인해서 민주당 분들이 정신 차렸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저는 국민의힘에도 묻고 싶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금투세 막, 막는 게 뭐예요? 금, 민주당의 열렬 지지자들 때문에 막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상속세는 민주당 지지자들이 찬성합니까? 아니, 지금 하나도 어려워요. 그리고 예를 들면 상속세 무슨 뭐 다 좋다 이거, 부동산 관련된 과세들 다 좋다 이거예요. 제가 화가 나는 거는 진짜 이 지금 금투세만큼 시급한 게 이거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육 개월 뒤에 시행이에요. 시장에서 지금 이거 한다 안 한다 갖고 지금 혼란이 있어요. 상속세도 이런 거 지금 당장 하나 문제 생깁니까? 상속세 말 그대로 해서 오 년 동안 나눠서 분납도 돼요. 물론 한번 과세가 매겨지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건 뭐 국회에서 협의에 따라서는 뭐 나중에 그 일괄 소급 적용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시간이 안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상속세는요. 조금 시간이 걸려도 된다는 얘기예요. 포수한테 공을 던지는데 투수가 공 세 개 던지면 받을 수가 있어요. 공 하나를 스트라이크를 정확히 던져도 지금 나 받을래 안 받을래 이러고 있는데 공 세 개를 던져놓고 받아봐. 아니, 안 받았으니까 쟤네 책임이야. 이거 무책임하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요. 이거 무책임한 겁니다. 금투세 하나 먼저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 딴 건 시간이 아직 안 정해져 있잖아요. 나중에 하면 돼요. 나중에. 필요하다면. 필요하다면 나중에 하면 됩니다. 지금 금투세 이거부터 먼저 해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이걸 두, 두 가지 법을 더 섞어서 받아라? 안 받는 거 빤히 알, 알 텐데. 그래 놓고는 국민들한테 쟤네들이 안 받아서 이렇게 폭락했다. 그거는 떠넘기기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이걸 금투세를 통과시킬 여지가 있으면 이거 하나만 해야 되고요. 이거 갖고 여당의 수뇌부들이, 야당 수뇌부들 만나야 돼. 그거 갖고 만나, 이거 갖고 협의하자 만나는데 야당에서 안 만나주면 뭐 국민들이 다 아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요. 필요하면 대통령실에서 야당 대표 불러다가 같이 얘기도 해야 돼요. 이건 나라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해야 된다고. 이런 진정성이 보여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열받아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이거 막아야 돼요. 개미들 피눈물 나는 돈들 다 이 시장에서 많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화가 나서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한 겁니다. 아무튼 그 시행을 하든 안 하든 간에 그래도 가는 종목이 있고 안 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지수보다 종목 선택이 되게 중요합니다. 앞에는 일부러 제가 좀 흥분을 했어요. 뭐 잠깐 들으시는 그 혹시 민주당 관계자들, 국민의힘 관계자들, 하여튼 정치권 관계자분들 명심해서 들으시라고요. 뭐 우리같이 힘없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얘기뿐이 더 하겠습니까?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이런 얘기들이 자꾸 한마디 한마디 제 의견이에요. 물론 이게 무슨 제가 뭐 데이터 갖고 얘기하는 거 아니고 제 의견이지만 제가 그래도 나름대로 여기서 지금 이렇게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어떤 약간의 대표성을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흥분 그만하고요. 어, 지난주 금요일부터 어, 오늘까지 그 상한가, 상한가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상한가 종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지난주 금요일 날은 상한가가 이제 두 종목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우선주하고 뭐 환기 종목, 뭐 동전주 이런 건 얘기를 안 하니까요. 제이앤비하고 인터플렉스가 상한가를 갔는데요. 인터플렉스는 뭐 지금 세계 최대 파운드리 회사에 반도체 패키징 검사 장비 공급을 한다 그래갖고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제이앤비도 삼성 그 메모리 라인 생산 설비 그 가동률 최대 확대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 생산 라인 이십 년 핵심 부품 공급사가 바로 제이앤비다 이래가면서 이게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주 두 개가 상한가를 갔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일일로 와서 상한가는 어저께죠. 월요일날. 월요일날 상한가가 두 종목이 나왔어요. 뭐 인벤티지랩. 어제부터 지금 나온 게 이 비만 아닙니까? 비만. 그렇죠? 비만. 이 비만 섹터는 어저께도 이제 특집으로 말씀을 드렸었지만, 어, 이거 뭐 상당히 지금 제가 강해요. 원래는 이제 월말에 어떤 섹터에 같은 갑자기 새로운 게 나타나 갖고 보통 한 달을 끄는데, 이번에는 이제 월말이 뭐 반기말, 뭐, 뭐 월말, 뭐 분기말이 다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용했다가 월초에 갑자기 비만이 세게 들어오는데 상당히 이제 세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어, 에스와이스틸텍 휴림네, 휴림네트워크 상한가를 갔는데 어저께, 오늘은 역시 휴림네트웍스가 이연상을 갔어요. 휴림네트웍스가 뭡니까? 에스와이스틸, 스틸텍하고 우크라이나 재건주예요. 그래서 제가 야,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아직 할 때가 아닌데, 물론 어저께 젤렌스키 때문에 하기는 했지만 그랬는데 어 이게 휴림네트웍스가 이 현상을 갔어요. 그럼 이제 다른 종목도 다 가야 되는데 다른 종목들은 일부, 그러니까 이 선별적으로 이제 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휴림네트웍스가 이 현상을 가면서 에스와이스틸텍까지 상한가를 갔고, 에스와이스틸텍 아니라 이제 에스와이도 뭐 지금 슈팅이 나왔고 몇몇 데모라든 몇몇 종목이 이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의외로 꾸물꾸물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하여튼 선별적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에머릿지는 원래 이게 이제 의료용 대마 관련주로 분류됐었는데, 그 에머릿지가 이제 그 의류 소매하고 카나비스 사업을 통해서 이제 실적 기대감, 성장이 상당히 가파르게 되면서 실적 기대감이 만들어져 갖고 여기에 이제 매수세가 몰려 갖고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단기 낙폭이 또 컸기 때문에 반발 매수세 유입을 해갖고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게 에머릿지 미국 기업이잖아요. 이천십 년에 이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는데요. 미국 각지에 이제 의류 매장이 있어요. 그렇죠? 그 의류 매장을 두고서 이제 의류하고 액세서리 판매를 하면서 꾸준히 매출 증대를 보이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럼 이 종목들 그 자리들 한번 봐야죠. 자리들을요. 자리들 한번 봐야지 되니까. 자, 상한가 종목은 꼭 보셔야 돼. 자리를요. 자리라든지 재료들은 꼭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상한가 갔다는 건요, 하루에 상한가 종목이 몇 개 나옵니까? 그렇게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만큼 주포들이 힘이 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종목은 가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봐야 돼요. 상한가에서 상한가 하는 종목 매매법, 다양한 매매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매매법 하나는 제가 설명드린 적 있죠? 설명드린 적 있어요. 자, 그럼 이따 그것도 잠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우선 그 인텍플렉스 자리를 보죠. 인텍플렉스 이제 바로 뭐 상황, 상한가 갔다가 뭐 지금 어저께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제 이렇게 지금 급락을 했어요. 급락을 했고, 어, 지금 보면은 외인들도 지금 어제까지 팔고 오늘은 조금 이제 매수세가 좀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제 인텍플렉스가 오늘은 이제 그 어저께 아마 뭐 소수계좌 집중 이것 때문에 주의를 받아서 그렇고요. 이제 지지선 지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매수 자리를 보여요. 근데 이게 지금 워낙 역배열이잖아요. 가파른 역배열이죠. 가파르게 내려온 길을 올라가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힘이 들잖아요. 우리가 뭐 일상에서도 그렇잖아요. 이 정도 가파른 데를 내려왔어요. 그럼 힘이 들잖아요. 자, 힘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까지 올라가기가 벅차요. 좀. 그쵸? 벅차죠. 제가 일병 여기는 매물대를 표시를 안 해서 좀 주봉 매물대만 위주로 보고 일별은 그냥 눈으로 보고 있거든요. 주봉 매물대를 보더라도 지금 매물대가 여기에 지금 매물대가 많이 집중돼 있죠. 그쵸? 주봉 매물대를 보면요. 여기 매물대가 이렇게 집중돼 있는 겁니다. 여기 매물대. 그러니까 이 매물대 지금 소화를 하고 가야 되겠죠. 소화를 하고 가는데 여기 가도 여기 또 매물대가 또 있잖아요. 그쵸? 누가 봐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만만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가능하다는 건 이게 이거 갖고 쭉 장기를, 장기적으로 가자는 게 아니고 지금 정도에서 이제 뭐 다시 요, 요 상한가 같은 뭐 요 정도나 요 정도, 요 정도까지의 요 트레이딩을 한번 하자. 이런 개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이앤비 역시 이제 반도체주죠. 반도체주고요. 역시 이제 바닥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바닥에서 시작해서 이제 상한가가 나오고 상한가 다음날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고 좋았는데 오늘 이제 사실 이거를 어 여기 위로 올라갔으면 더 좋았는데 오늘 뭐 시장이 워낙 급락을 했어요. 근데 어저께 내려간 부분 여기 자리를 좀 지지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쵸? 그럼 이 종목은 이 정도가 지지라인이 될 수 있어요. 지금 그렇잖아요? 원래는 요 정도, 요 정도 지지라인인데 요거는 뭐 요 정도 만 천사백오십 원 정도 지지라인을 보고 뭐 이것도 역시 트레이딩을 하자. 이것도 역배열이잖아요. 트레이딩을 하자. 이게 정배열이 되려면 여기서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쵸? 산 넘었다가 다시 계곡 팠다, 산 넘었다 계곡 팠다 몇 번 해야만 정배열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한 종목이 뭡니까? 강한 종목이 인벤티지랩이잖아요. 이거 드디어 어떻게 됐어요? 이백사십 선 돌파를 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 이백사십 선을 지지라인으로 보고 매매 타점을 잡으면 돼요. 여기 오면 매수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과연 이제 앞으로 얼마까지 갈 수가 있겠는가? 뭐 이런 점들은 본다 그러면 뭐 어차피 예상해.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가 어떻게 해야 돼? 매물대가 상당히 두꺼워요. 그래서 이건 만 육천 원 이상 돌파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오히려 뭐 한 이만 이천 원까지 갈 수도 있어요. 이만 원, 이만 천 원, 이만 원. 만 육천 원 돌파가 상당히 지금 만만하지 않은 자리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휴림네트웍스 뭐 이연상을 갔으니까 제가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리는데 지금 여기 딱 저항이 걸렸어요. 내일 갭을 이 저항을 돌파해서 하면은 요 이백사십 선 지지라인에서 매수해서 가는 게 하나의 방법인데 지금 과매도 구간이죠. 아, 과매수 구간이죠. 조금 쉬었다 갈 가능성 봐야죠. 오늘 강하게 뭐 이현상을 갖긴 했지만 워낙 이게 뭐 이게 또 세력주기 때문에 뭐 보긴 해야 돼요. 보긴 해야 돼요. 그쵸? 액면 병합하고 그랬잖아요. 이게 뭐 회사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제가 보는 눈으로는. 근데 아무튼 지금 여기를 후딱 뛰어넘는 거, 이만 오천 원을 뛰어넘는 거, 다시 여기 밀려서 내려와서 그러면 한 만 삼천이백 원 정도에서 어, 매수 잡아서 이 정도에 다시 매도하는 거, 이런 트레이딩을 보는 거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에스와이스틸텍은 역시 이것도 뭐 하염없이 왔었죠. 하염없이. 하염없이 내려왔다가 추세적으로 지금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쵸? 추세적으로 이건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이거는 당연히 추세적으로 반등을 했죠. 추세적으로 이제 반등을 했어요. 여기 올라탔어요. 그래서 좋고 월봉으로도 좋은 모습이에요. 이건 에스와이티건 좋은 모습인데 이게 이제 십일월에 보유했죠. 일 년이 그때니까. 이거는 괜찮아요. 근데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어느 정도 갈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일단 기술적으로만 하면 이천팔백이십 원 지지만 해주면 더 갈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이라 이제 그렇게 지지라인을 정해드린 건데 그래도 나름 이평선 이 정도면 많이 밀집해 있다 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조정을 많이 줘야 돼요. 여기서 왔다 갔다 몇 번 해서 여기서 정배열을 어느 정도 만들면서 올라가면 좋죠. 뭐 이런 신규주들은요. 그 다음에 이제 에머릿지. 이거 뭐 과대낙폭이잖아요. 과대낙폭인데 이제 미국 회사고 의류 뭐 여기서 지금 과대낙폭이 왔어요. 과대낙폭이 오고 나서 오늘 이게 지금 한 보세요. 이게 지금 거래량 보면은 거의 지금 거래량으로 본다 그러면 어, 한 육 개월 만에 최대 거래량이에요. 육 개월 만에 최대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기술적 반등을 준 건데요. 기술적 반등을 사실 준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갈 수 있을까? 좀 봐야 되겠죠. 봐야 되겠지만 이제, 어, 조금 이걸 짧게 볼게요. 짧게 본다 그러면은 야, 이거 첩첩산중이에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이거는 일단 뭐 기술적 반등으로 봐야 되겠네요. 여기서 뭐 연상을 간다든지 이런 거 쉽지는 않아 보여요. 워낙 지금 첩첩산중의 역배열입니다. 만만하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저희가 그 한중 씨에스 들어가 갖고 오늘 슈팅을 먹었죠. 한중 씨에스가 신규주예요. 이날 이거 여기 그전에는 이게 이전 상장을 했기 때문에 차트가 있는 거고요. 이전 상장을 했으니까요. 신규주예요. 신규주. 신규주인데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상한가 갔잖아요. 이십오일 날. 상한가 갔다가 여기 음봉 보이고 이십육일 음봉, 이십칠일 음봉, 칠월 일일 날 월요일 날 음봉, 오늘 양봉. 뭐죠 이거? 이거 제가 상한가 공부시켜드린 패턴이죠. 오늘 저희는 단타를 한번 먹었고 내일 한번 봐야 되겠죠. 물론 외인들은 지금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연기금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제가 이 전에 말씀드린 상한가 다음에 먹는 기법, 이거 한번 그 저희 유튜브에 보면 있어요. 그 내용 한번 찾아서 공부들 해보세요. 공부들 해보시면은 어 이게 지금 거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물론 손절선은 정해야 돼요. 이거는 여기 지금 삼만 원은 손절선으로 정해야 되죠. 그렇죠? 손절선은 정하고 가는데 그 기법에 해당이 돼서 그 기법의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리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 이에스에스예요. 에너지 저장 장치 관련주예요. 에너지 저장 장치 관련주인데 어, 그 기법에 해당되는 거. 그 기법에 대한 것들은 여기 제가 그 유튜브에서 방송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걸 찾아서 한번 보시고요. 상한가 다음에 먹는 기법이에요. 지금 요 자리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무튼 뭐 오늘 장, 내일 반등장 기대하면서 어, 화이팅 하세요. 그러시고 또 광고도 한번 해야 되잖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눌러주시고요. 어, 혼자 하기 어려운 장이에요. 오세요. 같이 하세요. 그게 훨씬 훨씬 좋으실 겁니다. 혼자 애끓이지 마시고요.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